안녕하세요. 미소다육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오늘 좋은 상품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또다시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오렌지 멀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렌지 멀로의 가격은 사천 원이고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오렌지 멀로의 색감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핑크빛이 돌면서 아주 예쁘답니다. 살이 통통하게 쪄 있고 잎장이 단단해서 아주 알차 보이는 오렌지 멀로 사천 원입니다. 그리스피 뷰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스피 뷰티의 특징은 치마 주름이 있는 것이 특징이고요. 색감은 아주 고운 자태의 얌전한 색감을 가지고 있어서 너무 예쁘답니다. 그리스피 뷰티의 어, 크기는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대는 구천 원입니다. 바이올렛 퀸을 소개해 드립니다. 바이올렛 퀸은 목질화가 되어서 얼굴이 풍성하며 단단하고 예뻐요. 우리 요 화분에 심어진 요 모습 너무 사랑스럽고 귀엽지요? 요 고유의 색감 너무 아름답습니다. 가격대는 저희가 가지고 있던 아이라서 그냥 싸게 드립니다. 오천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특엽 옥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특엽 옥접은 오랜 군생이가 되어서 색감이 파스텔 계통의 예쁜 색을 띠고 있고요. 트럼펫 핑크처럼 아주 이렇게 모양이 비슷하네요. 그리고 이 목질화가 되어서 밑에 기둥은 엄지 손톱만 해요. 그리고 사이즈는 대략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대는 육천 원에 착한 가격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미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미울은 라울과 오팔리나의 교배종이라고 합니다. 이 얼굴은 라울을 닮아서 사과꽃처럼 예쁘고요. 색감은 오팔리나를 의 색감을 띠고 있어서 핑크핑크 하면서 살구색빛도 약간 돌고 참 매력적인 아이예요. 이 목대는 목질화가 되어서 아주 든든하게 기둥을 갖고 있네요. 가격대는 저희가 미울 칠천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라즈베리 아이스금을 소개해 드립니다. 라즈베리 아이스금은 지금 성장 중에 있어서 색감이 두 가지로 나타나고 있네요. 그리고 사이즈는 제가 한번 재어 볼게요. 한번 보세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많은 아이들을 달고 있네요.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별의 눈물 적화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별의 눈물 적화는 아우 색감이 녹색에다가 약간 검은 빛이 돌고 있네요. 지금 날씨가 좀 포근해서 그런지 성장 중에 있습니다. 꽃은 어, 분홍색 꽃으로 피면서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백화는 많이들 보고 있지만 이 적화의 꽃은 또 화려하고 예뻐서 호감이 가는 그런 식물입니다. 제가 한번 사이즈를 대어 볼까요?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대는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핑크 스텔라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핑크 스텔라가 지금 연, 보, 핑크와 보라가 혼합이 되어 있어서 색감이 아주 곱습니다. 와, 화분에 그냥 꽉 차도록 식구들을 많이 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핑크 스텔라 사이즈를 제가 한번 대어 볼까요? 뭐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아주 고운 빛감에 유혹하고 있네요. 가격대는 만 이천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샴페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샴페인은 어우 지금 핀멍이 들고 너무 예쁜 얼굴을 하고 있네요. 얘네들이 군데군데 붉은 점이 핀멍이라고 합니다. 사이즈는 제가 한번 대어 볼까요? 사이즈도 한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중대품입니다. 그리고 얼굴은 와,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너무 건강하고 실한 아이고, 이것은 제가 분갈이를 해가지고 아주 건강하게 크게 자라고 있는 샴페인 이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어요. 원종 자라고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군생입니다. 원종 자라고사의 색감은 지금 아주 예쁘게 물이 들고요. 조금 한 삼, 사월 달 되면 더 고운 색으로 물이 들 것 같네요. 손톱은 검붉은 검정에 가까운 붉은 빛을 띠는 손톱으로 아주 고고하게 자태를 뽐내고 있네요. 제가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가격대는 만 이천 원 군생입니다. 빙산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어, 빙산, 어우, 얼굴이 너무 요염하고 색감도 예쁘고 너무 괜찮습니다. 요 빙산의 얼굴은 어, 멀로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일본 라즈베리 아이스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 그 중간의 얼굴 요염하고 아주 괜찮네요. 그리고 색감은 핑크와 살구색 두 가지로 있으면서 안에는 뽀사시한 것이 아주 특징이고요. 제가 한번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십삼에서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아우, 아이들을 아롱다롱 많이 달고 있고 군생이에요. 가격대는 만 오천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애플립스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 애플립스 자구를 많이 달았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달은 아이도 있고 얼큰이도 있고, 어, 얼굴은 라즈아가를 닮은 듯 하고 아주 예뻐요. 한번 물든 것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물이 들면 요런 칼라, 라즈아가 색깔과 좀 비슷하죠? 그리고 로제트도 동글동글한 게 사랑스럽게 예쁘네요. 그리고 사이즈를 제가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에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그리고 가격대는 이만 원대. 아, 사랑스럽고 예쁩니다. 하나 소장하고 계셔도 후회하지 않을 그런 애플립스 괜찮습니다. 적극 추천드립니다.